삼월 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아와 엎드리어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치유해 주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사건이 연결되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 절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 지방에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다렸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사십일 절은 무리 중에 있었던 회당장 야이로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회당은 함께 모이는 곳이라는 뜻으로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르치는 신앙교육의 중심지입니다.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는 그 지역의 회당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야이로는 유대 사회에서 지도자였고 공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야이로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모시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들 대부분이 공개적인 자리에서 예수님을 경계하고 비난하였던 모습을 고려해 본다면 회당장 야이로의 파격적인 행동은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을 놀라게 했을 것 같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사회적인 지위와 체면을 모두 내려놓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하고 싶다고 간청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하나뿐인 열두 살 된 딸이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아마도 의사에게 찾아가서 진료를 받아도 보았고 몸에 좋다는 약도 딸에게 먹였을 것 같습니다. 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시도해 보았지만 딸의 병은 계속해서 악화되었습니다. 아버지로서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더 이상 딸을 지켜줄 수 없을 것 같다는 현실 앞에서 야이로는 무기력하고 절망적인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는 기적을 일으켰다는 소문을 듣고 자신의 딸도 예수님을 만나면 고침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찾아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야이로의 간절한 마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집으로 걸음을 옮기셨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셔서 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을 직접 눈으로 보기 위해서 기대하는 마음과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자리에는 남들과 다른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사십삼 절은 이 여인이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을 했지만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무리가 몰려드는 상황에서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의 틈바구니 사이를 간신히 뚫고 예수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가를 만졌습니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면 혹시 병이 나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십사 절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었을 때 혈루증이 즉시 그쳤다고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눈치채지 못했지만 이 여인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 자신이 고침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조용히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을 멈추시고 주변을 둘러보시면서 예수님 몸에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모두가 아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베드로는 무리가 몰려들어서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따르며 걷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밀고 있는 상황이라 그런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누군가 예수님 옷에 손을 대서 예수님의 치유 능력이 그 사람에게 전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했던 행동을 더 이상 숨기지 못하게 된 것을 알고 떨며 예수님 앞에 나와서 땅에 엎드려 자신이 왜 예수님 옷에 손을 대었는지 그 이유와 즉시 고침받은 사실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사십칠 절은 이 여인의 행동을 묘사하면서 떨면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서 혈루증을 가진 여인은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이 여인은 율법을 어기고 무리 속으로 들어갔고 또한 율법을 어기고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자가격리를 위반하고 다른 사람들도 부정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비밀스러운 행동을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잘못을 책망하시거나 창피를 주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으면서 몸도 힘들었지만 사회적으로 단절되고 고립되는 격리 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모두 끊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질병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사회적인 관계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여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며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서 평안하게 가족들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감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야이로는 마음 편히 그 모습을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두 가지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정말 자신의 딸을 고쳐주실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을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되고 빨리 자신의 딸이 누워있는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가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발을 동동 굴렀을 것 같습니다. 그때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한 사람이 다급하게 와서 야이로의 딸이 조금 전에 죽었다는 사실을 전해주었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하게 부탁하였지만 딸이 죽고 말았다는 소식 앞에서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셨을 때 이미 그곳은 장례식 분위기였습니다. 슬픔으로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해 울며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미 다 끝났다고 여기면서 오히려 예수님의 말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무 늦게 오셨기 때문에 아이를 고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대하는 때와 예수님의 시간표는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을 고쳐주시기를 바랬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혈루증 여인을 고쳐주시느라 중간을, 중간에 시간을 지체했기 때문에 지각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정확한 때에 그곳에 찾아가셨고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것은 매우 값진 경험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함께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찾아오셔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 가운데서 찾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힘겨운 시간을 잘 견뎌낼 수 있는 새 힘과 능력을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찬양의 고백으로 풍성하게 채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축복합니다.